안녕하세요. 천사주택 든든한 전부장입니다. 오늘은 가좌동, 가좌역을 걸어서 이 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가좌동 주상복합 아파트 리치탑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총 십이 층 건물에 팔십사 세대가 거주할 수 있고 일 층부터 지하 이 층까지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 곳입니다. 그럼 현장 설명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출입문을 통과하면 복도처럼 넓은 입구가 있는 구조입니다. 십이 층에 딱 네 세대만 있는 왕테라스 쓰리룸이고 지금은 두 세대뿐이 안 남았으니 조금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 내부로 들어오면은 우측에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은 보일러실과 분리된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세탁실 겸 다용도실로 사용 가능합니다. 이번엔 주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넓은 디귿자형 주방이고 주방 뒤쪽에 양문형 냉장고 두 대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싱크볼이 거실을 바라보고 있어 주방 일을 하며 가족들과 이야기도 나눌 수 있고 주방 앞쪽은 식탁으로 사용하도록 조금 더 넓고 낮은 높이로 맞춤 설계하였습니다. 싱크대 위아래로 많은 수납 공간이 있어 주방기기 수납 걱정 없고 거실과 주방은 각각 다른 강화마루와 포세린 타일로 시공해 차별화를 주었습니다. 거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비 아트월과 소파 자리 뒤쪽을 대리석과 wainscoting으로 각각 차별화를 주었고 거실 창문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있습니다. 해당 층은 십이 층 제일 탑층으로 인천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는 멋진 평생 조망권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더욱더 넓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 거실과 주방에서 바라본 공간입니다. 우측에 두 번째 작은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작은 방은 그렇게 넓은 크기는 아니지만 침대, 책상 등 가구를 설치하고 자녀들 공부방으로 사용하기 충분한 공간이고 작은 방 바로 앞에 거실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아쉽게도 욕조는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 볼일 보는 곳과 씻는 곳을 확실한 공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 안방 욕실 들어가는 입구 앞쪽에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화장대를 설치하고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고 안방 욕실에서는 간단한 샤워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부부가 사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있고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테라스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바로 오른쪽에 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 테라스 정말 넓죠? 이렇게 넓은 왕 테라스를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집 크기만큼이나 넓은 왕 테라스입니다. 해당 현장의 좋은 장점이 무엇이냐면은 테라스 삼면에 있는 가벽이 백칠십 미터 정도로 너무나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테라스의 수도, 전기, 조명 모든 게 설치되어 있는 완벽한 테라스입니다. 집에서 캠핑도 가능하고 이 정도면은 수영장, 놀이공원 모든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테라스 세대는 딱 두 세대 남아있으니 조금 서둘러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밑에 층은 일반적으로 많이 찾는 쓰리룸이니 자세한 사용은 전화문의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욱더 좋은 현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